네, 미국과 중국이 스위스 제네바에서 상대국들에 대한 관세율을 앞으로 90일 동안 115%포인트씩 각각 내리는 빅딜에 전격 합의했습니다. 자, 이는 무역전쟁이 서로에게 치명상을 입히고 있다는 위기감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관세율이 5, 60% 정도까지만 낮아질 것이라는 예상보다 실제로 그 인하폭이 더 컸다는 반응입니다. 자, 하지만 이번 합의는 일단 90일로 제한이 된 상태라 앞으로의 추이도 주목됩니다. 보다 자세한 소식 정리드립니다. 네, 미국과 중국 간의 이번 합의에 따라 미국의 대중국 관세율은 145%에서 30% 떨어졌고 중국의 대미 관세율은 125%에서 10%가 떨어지면서 각각 115%포인트씩 크게 낮아졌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전쟁 발발 전이었던 지난달 초 수준으로 관세율이 돌아간 것인데요. 서로에 대해 부과했던 보복성 이 관세 대부분이 걷어들여졌고 각각 10%의 상호관세만 남긴 셈입니다. 다만 미국은 중국에 대한 관세율을 30%로 유지한 가운데 기본 관세 10%에 올 초부터 매기고 있던 이른바 펜타닐 관세 20%를 더해서 30%가 유지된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중국은 이번 합의를 통해 희토류 수출 통제와 미국 보잉사에 대한 항공기 인도 중단 등 미국을 상대로 내렸던 비관세 조치 역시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두 조치 모두 이 미국의 아킬레스건을 노린 조치라는 평가가 나왔던 것만큼 이번 합의로 양국 간 무역 공방의 긴장도가 크게 낮아졌음을 짐작하게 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상당히 진전된 무역 합의에 이르게 된 것은 강대강 대치가 지속될 경우 양국 경제가 회복될 수 없는 타격을 입을 것이라는 위기감을 서로 공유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관세발 수입 축소에 경제를 떠받치는 소비가 크게 위축될 것이라는 우려가 널리 퍼진 바 있습니다. 월마트와 타깃, 홈디포와 로스 등 미국 내 4대 유통업체 최고 경영자들이 지난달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 곧 마트 진열대가 텅텅 비게 될 것이라고 경고를 전한 것도 바로 이 때문이었습니다. 중국 역시 지난달 중국의 대미 수출액이 330억 달러로 전년 같은 기간보다 21% 넘게 급감하고 제조업 역시 수축 국면에 접어드는 등 무역전쟁으로 인한 피해가 본격화가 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제네바 협상에서 만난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은 이번 합의문 발표 이후 기자회견에서 미중 양국 대표단은 그 어느 쪽도 디커플링을 원하지 않았다는 데 공감대를 이뤘다고 전했습니다. 중국 상무부 대변인도 담화문을 내고 양국 생산자와 소비자의 기대에 부합하고 양국 이익과 세계 공동 이익에도 들어맞는다고 논평했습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 양쪽 모두 앞으로 펜타닐 문제에 대해 논의를 계속 이어간다는 입장인 만큼 논의 결과에 따라 추가적인 관세 인하 역시 가능한 상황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단 미국과 중국 간의 전격적인 합의 타결 소식에 증권시장들도 즉각 긍정적인 반응을 나타내며 일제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다만 관세율 인하가 90일 동안만 유지되는 것인 만큼 양국 간의 무역전쟁이 일시적인 휴전에 그친 점은 시장에서 불확실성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The consensus from both delegations this weekend is neither side.
네, 트럼프 행정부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49명 백인들에게만 미국 난민 정책을 허용하면서 형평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일단 남아공 측도 성명을 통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네, 지난 주말 17세기 남아공에 이주했던 네덜란드 정착민 후손들로 이른바 아프카너스로 불리는 백인 49명을 태운 미국 정부 지원 전세기가 남아공 요하네스버그 국제공항을 출발했습니다. 자, 남아공에서 과거 백인 정권은 악명 높은 인종차별 정책을 자행했지만 그 후손인 이들은 현재 백인에 대한 역차별로 일자리를 잃고 폭력에 노출되는 등 박해를 당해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에 동조했습니다. 대통령 취임 직후인 지난 2월 남아공 정부의 토지 수용 정책을 인종차별적 토지 몰수로 규정하고 남아공에 대한 지원을 전격 중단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하면서 아프리카너스 백인 피해자들의 입국과 정착을 도우라고 국무부와 국토안보부 장관에 지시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반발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문제 삼았던 토지 수용법은 백인의 토지를 일방적으로 빼앗는 것이 아니라 공익 목적의 무상 수용이더라도 투기 목적으로 보유되거나 버려진 토지 등 특정한 조건을 충족하고 소유주와 합의해야 가능하다는 것이 남아공 정부의 입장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처럼 백인 49명을 태운 미국 정부 전세기가 이륙하자 남아공 측은 유감을 즉각 표명했습니다. 남아공 측은 성명을 통해 남아공 국민을 난민으로 가장해 미국에 정착시키는 것은 남아공의 헌법상 민주주의의 의문을 제기하기 위한 정치적 동기가 있는 조치로 유감이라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행정부의 이번 백인들로 구성된 난민 수용은 미국 정부가 대부분의 난민 재정착 프로그램을 중단한 상황에서 매우 이례적인 조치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 내 인권단체들의 비판도 이어졌습니다. 자, 미국에서 굳게 걸어 잠근 문을 남아공의 백인들에게만 개방하는 것은 취약한 이들을 구제하기 위한 난민 정책 자체를 조롱하는 수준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자, 이를 의식하듯 아프리카너들의 출국은 매우 조용히 이루어졌다는 평입니다. 이들은 미국 대사관이 언론 접촉을 금지했다는 이유로 기자들의 질문에 답변을 거부했고 현지 경찰은 그들을 자극하지 말라며 취재진을 제지까지 했다고 뉴욕타임스는 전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일반 사회 소식인데요. 자, 미국에서는 술을 마시는 것보다 오히려 마리화나 음료를 마시는 젊은이들 크게 늘어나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 최근 급성장해진 마리화나 음료 산업 과연 어떻게 된 일인 것인지 정리해드립니다.
네, 2023년 6월 미네소타주 탑10 리커 체인에서 처음 마리화나 음료인 THC 음료가 판매하기 시작한 존 할퍼 대표는 CNN 방송에 판매 개시 직후 매출이 급등했다며 이렇게 폭발적인 반응은 처음이라고 전했습니다. 불과 2년 만에 마리화나 THC 음료가 전체 매출의 15%를 차지할 정도로 성장했다고 전했습니다. 자, 마리화나 THC 음료가 인기를 끌게 된 것은 일상적인 이 마리화나 THC 음료, 자, 바로 대마 사용 확산과 법적 규제 허점이 맞물린 결과라고 하는데요. 특히 2018년 연방정부가 제정했던 팜 법안이 결정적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이 팜 법은 마리화나 성분 함량이 0.3% 미만인 경우 생산을 합법화하고 있어 마리화나 THC 음료가 전국적으로 유통될 수 있는 길을 열었다고 합니다. 기존 마리화나는 연방 마약법상 1급 규제 물질로 분류돼 세제 혜택이나 금융 접근이 어려웠지만 마리화나 음료 제조업체들은 기존 마리화나 기업들과 달리 엄격한 규제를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상대적으로 규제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던 셈입니다. 아울러 최근 들어 미국에서는 건강을 이유로 술을 덜 마시고 마리화나를 선택하는 이른바 캘리포니아 sober 트렌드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술이나 담배를 모두 끊는 전통적인 금주 금연과 달리 헤로인, 코카인, 필로핀 등 강한 중독성 마약은 완전히 배제하되 마리화나 특정 약물은 소량이라도 허용하겠다는 유연한 절제를 강조하는 유행을 말합니다. 자, 이처럼 이러한 분위기에서 마리화나 THC 음료 시장 또한 급성장했는데요. 시장 조사에서 브라이필드에 따르면 미국의 마리화나 유래 음료 시장은 2020년 약 40만 달러에서 2024년 무려 3억 8,200만 달러로 10배 이상 가까이 성장했습니다. 올해는 5억 7,100만 달러까지 보다 더 확대할 전망입니다. 지난해 매일 마리화나를 피우는 미국인들이 일상적으로 술을 마시는 사람보다 더 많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게 됐는데요. 시장이 커지면서 제품 또한 다양화됐고 경쟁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2019년 출시된 이 캔으로 된 마리화나 음료는 처음 마리화나 판매점에서만 판매됐지만 2022년 미네소타주가 마리화나 유래 음료 판매 허용을 명확히 하면서 전국 30개 주로 판매처를 늘렸습니다. 자, 또한 35개 주에서는 온라인 직판까지 확대했는데요. 자, 마리화나로 만들어진 음료 캔은 blood orange cardamom, 유자, elderflower 등 다양한 맛과 함께 한 캔당 10mg 미만의 THC 함량으로 사회적 음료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 경쟁도 치열하다고 합니다. 2023년 출시된 하이셀처는 월 120만에서 150만 개를 생산해도 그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정도라고 합니다. 물론 각 주마다 규정이 제각각인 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지적입니다.
현재 미국 내 50개 중에서 절반에 가까운 주만이 이 마리화나 유래 THC 음료 판매를 허용하고 있는데요. 반면 나머지 주들은 함량을 제한하거나 마약처럼 취급해 판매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규제가 없는 주도 있습니다. 한편 이에 대해 업계 단체인 햄프음료 연합 측은 자체 라벨이나 용량 연령 기준을 제시하며 연방 차원의 일관된 규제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